아까 소리 질렀지?
답답해서? 답답해서 그냥 뭘 소리 질러 그냥 대화했지. 할머니하고 아빠하고 의견 차이가 너무 너무 심해가지고 그렇게 쉽지가 않아.
그래도.
왜? 속상해? 아빠 할머니한테 뭐라고 해가지고? 어?
그런데 갑자기 등을 보이고 선 첫째 아름이. 속상한 마음에 그만 눈물이 터져버렸다. 어쩐지 할머니에게 화를 낸 아빠가 야속하고 미워지는데 방에 들어온 아름인 할머니에게 전화를 건다. 어린 부모를 대신해 할머니 품에서 자라다시피 한 아름이 속상해 있을 할머니를 달래주려는 것이다.
아까 화난 거 기분 풀어요. 응? 내가 할머니 편 들어줬어. 아빠한테 뭐라 했어? 응? 응? 할머니 기분 풀어요.
그렇게 오래도록 할머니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아름이다.